안녕, 어서와. 우리 집은 처음이지? <laughs> 이게 너무 예쁠 것 같은 거. 보낼 때 좀 안타까울 것 같아요. 여기다 지금 소원풀이를 했어요. 제가 굉장히 갖고 싶었던, 그래서 하나를 더 살 생각입니다. 안녕, 어서와. 우리 집은 처음이지? <laughs> 아니, 우리 집은 두 번째인데 제가 이제 집을 조금 채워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구경을 조금 시켜드릴 수 있을 만한 약간 그런 구도가 조금 마련이 돼서 이제 준비를 좀 해봤어요. 들어오세요. <laughs> 먼저 현관. 우리 현관에 원래 이렇게 뻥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때 저게 제가 드릴로 막 박아가지고 옷걸이도 달고 여기 거울도 올려서 세우고 뭐 그냥 일단 요 정도로 갖다 놨어요. 그래서 뭔가 이국적인 현관의 느낌을 내고자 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이 벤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제 계획에는 책을 더 많이 쌓아서 이 밑에 다 놓고 싶거든요. 근데 아직 책이 많이 없는 관계로 <laughs> 요 정도 하고, 이제 이거 제가 파리에서 이 거울을 주문해가지고 사가지고 그 빈티지 시장에서 거기에 계신 분한테 사서 이거를 받았는데 이게 와 있었던 지 한 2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창고에 있다가 드디어 이제 빛을 발하는 순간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벽에 걸까 아니면 이렇게 계속 기울여 놓을까 고민 중이에요. 들어오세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복도로 이렇게 오시면 이 복도는 다 보셨죠? 근데 이 복도에 제가 이 올리브 나무를 사가지고 호텔 같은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이렇게 두 그루를 복도에다 놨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우리 이제 콘센트나 코드 같은 거를 이렇게 다 우드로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게 있어도 보기 싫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막 이렇게 요즘에 그냥 그 전자식으로 하면 이렇게 버튼 눌러서 하는 거 하면은 좀 너무 안 예쁘잖아요. 사실 그걸로 했다가 제가 다 바꿨어요, 지금. 그래서 <laughs> 다시 이제 약간 좀 빈티지하고 그런 아날로그적인 감성으로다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불을 켜고 끄고 하는 이렇게 전체 콘센트랑 스위치를 다 바꿨어요, 이런 걸로. 자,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우리 영상에서 봤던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에 이 의자 놓은 거는 아마 인스타에서도 보시고, 그리고 이태원 가구거리 가서 산 거 보셨죠? 그래서 그날 사왔던 이 의자고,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버스 정류장 의자여가지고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극장 의자처럼 이렇게 나와요, 판이. 근데 손님들이 여기 많이 앉으니까 여기다가 딱 놓으면은 그냥 앉아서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편하게 앉아 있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 집에 가장 처음 들어온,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된 앉을 수 있는 가구죠. 원래 바 의자밖에 없었잖아요. 조금 이렇게 귀엽고 화사한 느낌으로다가 놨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짠!
이 공간은 굉장히 짜투리 공간이었는데 처음에 여기 침대 넣어놨던 거 아시죠? 그 에어 침대 불어가지고. 근데 뭐야, 침실로 쓸까? 그러다가 <laughs> 아니, 약간 이 공간 자체가 큰 다이닝 식탁을 놓거나 하기에는 조금 뭔가 이렇게 맞지 않는 구조고, 그리고 여기에 또 메인 이제 우리 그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뭔가 식탁을 또 놓는다는 게 좀 불필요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카페 느낌을 내면서 이렇게 분위기 있게 혼자 커피를 마시고 뭐 사람도 왔을 때 여기 딱 앉아서 이렇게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 의자인데 이 빈티지 의자를 제가 앤더슨 씨에 가서 이 빈티지 의자를 찾아서 이렇게 제가 천을 직접 골라가지고 이렇게 컬러를 맞췄어요. 예쁘죠? 이 테이블이랑 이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이 파랑색이랑 주황색이 좋아. 이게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놓고 나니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laughs> 여기다가는 사실 가구를 사서 넣기에는 공간이 너무 딱 한정돼 있어서 의자를 다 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약간 미국 스타일로 밑에다가 이렇게 장을 넣어가지고 만들었어요, 짜서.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이제 주문할 때는 이거 이렇게 들려가지고 이렇게 짐 넣을 수 있게 해달라고 했는데 잘못 만드셨어요. <laughs> 근데 사실 뭐 집에다 이런 거 만드실 때는 이거 열어가지고 짐 넣을 수 있게 하면 정말 쿠션이나 이런 거 여기 또 계절감 다르게 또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짐 같은 거 여기다가 보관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쉬워요. 근데 이제 다시 제작하기에는 너무 일이 커져가지고 그냥 저희는 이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쿠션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너무 제가 얘기한 대로 아주 그냥 찰떡같이 알아듣고 만들어주셨어요. 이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블랙이 완전 이렇게 쨍한 블랙이 아니고 약간 물 빠진 듯하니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쿠션을 제작해가지고 찍찍이를 달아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생고생해서 이제 머리 못 써가지고 단 액자들이고 <laughs> 이 액자 안에 이 사진들은 제 아이폰에 다 있던 사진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왜 내 사진을 쓰면 되지 왜 다른 사람의 사진을 자꾸 쓰려고 하지? 이 생각이 나서 제 아이폰의 사진을 여행 기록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찾다 보니까 아, 흑백으로 바꾸면 되게 예쁘겠다, 또는 뭐 다른 이제 뭐 갈색 계열로 바꾸면 되게 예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걸 다 이제 바꿔가지고 포토샵으로 바꿔서 그걸 이제 출력을 맡겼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전 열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의 여행의 추억이 담겨있는 이 벽에다가 스토리가 있으니까 좋잖아요. 여기 내가 어디 갔을 때고, 뭐 여기는 파리고, 여기 내가 본 베니스. 그래서 자기의 그 사연이 있는 사진을 이렇게 좀, 우리 진짜 사진 많이 찍잖아요, 여행 가면. 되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저는 사리넨 테이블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도 이제 사리넨 그 대리석으로 된 제품이 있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대리석 너무 많이 받고 너무 좀 지겹다. 그러니까 좀 새로운 게 없을까 하다 여기에 딱 맞는 약간 그런 사이즈를 찾다 보니까 얘밖에 없는 거예요. 둥근 테이블이. 근데 딱 우드를 발견했지 뭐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드에다가 밑에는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식탁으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맞췄어요. 보세요. 여기. 이 등 같은 경우는 우리 그 이태원에서 산 빈티지 등인데, 그 빈티지 등이지만 뭔가, 그러니까 빈티지 등, 빈티지 의자, 그 파란색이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여기에 플러스 <laughs> 약간 미국식 랄프로렌 같은 느낌이 또 이쪽에서 나게끔 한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하나의 느낌은 아니고 그냥 약간 이렇게 섞인 그런 느낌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너무 환하다 보니까 사실 커튼을 할까 말까 되게 풍경이 너무 예쁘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커튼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커튼을 이 쿠션 제작한 곳에서 같이 제작했어요. 그래서 커튼을 달았는데 이 커튼도 보통은 이렇게 나눠지게 만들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한쪽 방향으로 다 이쪽으로 옮기거나 이쪽으로 옮기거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죠. 또 풍경 보고 싶을 때 오늘 비가 와가지고 너무 예쁘죠. 근데 막 새소리가 이 동네에 진짜 많이 들려요. 온갖 새들이 다 사는 것 같아요, 여기에. 아침 막 정말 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막 약간 이러는 것처럼. 그래서 이 공간은 좀 이렇게 아늑하고 좀 따뜻한 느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메인 거실입니다. 여기는 원래 보셨죠? 원래부터 있었던 제가 가장 처음에 넣어놨던 책상. 그래서 이 책상은 그냥 여기다가 당첨 무조건. 이 책상 위에다가 이제 여기도 다 이 벽 장식을 할 거예요. 천천히. 그래서 이 공간도 얼만큼 예뻐지는지 한번 앞으로 보시고, 그리고 이 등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갖고 싶었던 세르즈모이의 등입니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 공간에 이 등이 역할을 그렇게 확 크게 못하는 것 같아서 저쪽으로 옮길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이 공간은 다시 이제 뭔가 요만큼의 미니 서재 같은 느낌으로 꾸며볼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막 자잘한 것들이 계속 쌓여가면서 이 집에 막 복작복작하게 이렇게 담겨질 때가 되게 멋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지금 세팅했어 하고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딱 해놓으면 저는 그런 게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예뻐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계속 그런 걸 쌓아갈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이제 공간 계속 어떻게 변하는지 봐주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 구아바 나무는 아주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얘 죽을까봐 맨날 <laughs> 저녁마다 들려갖고 창문 열어놓고 지금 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애가 막 숨을 못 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창문 열어놓고 오고.
맨날 그래서 얘가 아직도 아끼고 아끼니까 이제 잘 살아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빈티지 거의 이태원에서 같이 사온 거고, 이 의자는 원래 두 개를 놓으려고, 두 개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서 두 개를 했는데 웬걸 하나밖에 안 들어가. <laughs> 그 두 개가 안 맞아서 얘는 지금 여기 하나 있고, 메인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보컨셉 소파예요. 제품을 협찬해 주셔서 저희가 당분간 사용하고 또 보낼 예정인데, 어차피 여기는 계속 뭔가 이렇게 인테리어적으로 디자이너적으로 보여드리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들락날락 가구가 하는 것들이 좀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도 있어요, 저런 분위기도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보컨셉에서 제품을 협찬해 주면서 제가 골라본 소파와 테이블이에요. 보통은 이제 화이트 소파, 블랙 소파, 보통 그렇지 않아? 그치? 결정한다고 하면? 거기도 이제 그렇게 그냥 깔끔하고 심플하고 이런 소파들이 많았지만 저는 얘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따뜻했어요, 느낌이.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진짜 편해요. 그냥 잠이 솔솔 오는 느낌. 그러니까 되게 뭔가 안 편하게 생겼는데 편해. 아니, 이거는 그냥 앉아 있는 것도 누워서 막 뭔가 이렇게 되게 편해, 진짜. 그래서 제가 이 소파는 보낼 때 좀 안타까울 것 같아요. 이 누운 자리가. <laughs> 너무 편한데 이게 너무 편하거든. 왜 편하지? 되게 신기해. 이게 되게 불편하게 생겼는데 편해. 그리고 여기 이 체어 같은 경우는 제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임스 체어라는 체어인데 원래는 되게 각지고 심플한 뭔가 그런 정적인 인테리어 있잖아요. 이게 나무색에 뭐 이렇게 심플한 거 딱딱 있는 그런 디자인 상상하면서 이제 갖고 왔어요. 근데 사실 저희 집은 색깔이 많아가지고 이게 카페트가 들어와야 얘가 안정감 있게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 아직은 얘가 안정감 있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세르즈모에 같은 저런 조명이랑 뭔가 이렇게 조형적으로 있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래서 임스 체어 두 개를 욕심내서 한번 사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노란 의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거는 진짜 편해, 진짜 편해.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건 그냥 여기서 잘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앉아서. 너무 편해. 근데 얘가 저는 편한 걸 갖고 싶었어요. 너무 불편하고 예쁜 의자 말고 그냥 편한 의자 갖고 싶어서 이 의자를 선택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해외 그냥 그 사진 같은 데 보시면 인테리어 책에 엄청 많이 나와요. 토고 소파고, 얘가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이런 3인용, 4인용 붙여가지고 계속 쓸 수 있고, 모퉁이 소파도 있어요, 옆에 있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연결해서 쓰는 건데 지금 일단 하나만 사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더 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쌍으로 같이 사용을 하려고요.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아까처럼 이제 커튼을 다 해놨는데 암막을 또 했어요. 왜냐면 낮에 이 우리 스크린을 보기 위해서.
저의 소원은 집에 TV를 치우고 스크린을 하는 거였는데 여기다 지금 소원풀이를 했어요. 그래서 저 아름다운 풍경 뒤로 이제 스크린이 내려오고, 어차피 밤에는 깜깜해서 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크린을 내려놓고 뭘 틀어놓으면 되게 음악 같은 거 틀어놔도 되게 좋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앉던 저기 앉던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좋아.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삼성 프로젝트로 구비를 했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화면이 워낙 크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좋은 용량으로 구매를 해야 돼가지고 가장 큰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선 예쁘죠? 선 귀엽죠? 이거는 털실 그 멀티탭 이런 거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찾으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컬러랑 취향에 맞는 걸로 하시면 돼요. 이게 원래 그냥 다른 멀티탭이 있었는데 진짜 보기가 싫더라고요. 여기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했더니 조금 마음의 안정감이 <laughs> 왔어. 그래서 이제 평소에 이걸 만약에 좀 닫고 싶다 그러면 이 커튼을 싹 다 이렇게 좀 아늑한 느낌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뭔가 또 되게 아늑하죠? 뭔가 이렇게 풍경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좀 했습니다. 이게 지금 테두리가 뭔가 이렇게 너무 하얗기만 하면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또 띠를 한번 둘러줬어요. 저기 소파랑 잘 어울리게. 갑자기 아늑해지잖아. 이게 뭔가 포근한 느낌이 들잖아. 커튼을 치니까. 일단 1차적으로 그래도 조금 집 분위기를 낼 수 있을 정도의 지금 느낌 정도로다가 이제 좀 아늑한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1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예요. 앞으로 또 계속 바뀔 거지만 더 예쁘게 예쁘게 꾸며서 자꾸자꾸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없을 때보다는 사실 원래 이스턴 에디션 소파가 맨 처음에 들어와 있었는데 그 소파가 이제 사실 굉장히 예쁘긴 했었어요. 이 공간에. 근데 화이트로 그냥 깔끔하게 고구마 하나 딱 있었어가지고 좀 썰렁했었거든요, 계속. 근데 이제 이렇게 꾸며지고 나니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저 공간. 일단 저 공간은 완성이기 때문에 액자 하나만 더 들어가면 이제 완성이니까 저 공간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늑해졌으니까 좀 쉴게요, 여러분. 비도 오는데. <laughs> 그래도 되겠죠? 여러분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